예, 여러분, 지금 시간이 12시 18분이고요. 제가 어제 저기 여기 을지로 입구역 같아요. 을지로 입구역. 그래서 제가 어제 저기 건너편에서 저기 역과 역 그 사이에서 제가 어제 그 하룻밤 저기서 쉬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다시 찾아왔는데 저기도 약을 뿌렸어요. 그래서 이제 요 건너편으로 한번 보려고 왔더니 여기는 더 어마어마해요. 전체 다 뿌렸어요. 전체 다. 뭐 어느 정도 뿌렸으면은 제가 뭐 이제는 뭐 너무 많이 올리니까 이거 뭐 다 아시는, 제 페이스북 보시는 분들은 뭐 다 아시는 상황이니까. 그런데 너무 이거 어떻게 여기 전체 다 뿌렸는지 한번 보셔요. 여기 서울 여기 을지로인데 여기 지금 약기운이 어마어마합니다. 어제도 그 세종문화회관 그 앞에도 다 뿌렸는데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비가 한 방울도 안 왔어요. 다 젖어 있어요. 이게 전부 약 뿌린 겁니다, 지금. 예. 예. 전부 약 뿌린 거예요. 이거 얼룩얼룩 그 검은틱틱한 거 전부 약 뿌린 거예요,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어제 여기서 하룻밤 지냈더니 이 근처에다가 다 뿌려놓은 거예요. 예. 예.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도 여기 보십시오, 이거. 비가 한 방울도 안 왔어요, 오늘. 비가. 예? 어디까지 뿌렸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이런데 이렇게 쉴 자리가 많으니까, 예? 잠깐 좀 쉴 자리가 많으니까 다 뿌린 거예요, 전체 다. 그런데 보십시오. 역력하지 뭐. 예. 역력합니다, 그냥. 예? 여기 어떻게 빼놓고 뿌렸네. 이게 지금 전체 다 약 뿌린 거예요. 비 한 방울도 안 왔습니다, 지금. 아, 여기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쉴 데가 많네요. 많으니까는 여기다 전체 다 뿌려놓은 겁니다, 지금. 응? 응? 이거 얼룩덜룩한 거 지금 이거 보십시오, 이거. 예? 이거 전부 약 뿌려놓은 거예요. 예. 아, 정말. 이거 보십시오, 이거. 금방 뿌린 거예요, 금방. 채 마르지도 않았어요. 예. 채 마르지도 않았어요. 예. 여러분 보십시오. 채 마르지도 않았어요. 오늘 비 한 방울도 안 왔습니다, 여기. 광화문에.
예. 채 마르지도 않았어요. 약을 지금 막 뿌린 거예요. 얼마 전에, 몇 시간 전에. 이쪽으로 제가 여기 지금 한 4시간, 5시간 이상 걷고 있는데 이쪽 방향으로 어딘지 몰라서 또 다른 데 이렇게 찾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쪽으로 올 거 생각해서 다 뿌린 거예요, 지금. 채 마르지도 않았네요. 예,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여기 이제 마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약이 다 뿌려졌는데 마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약 기운이. 예, 다 뿌려놓은 거예요. 예. 말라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불과 제가 이쪽으로 오는 거 알고 한 서너 시간 전에 뿌린 거죠. 너댓 시간 전. 제가 한 5시간 정도 이상 걷고 있는 것 같아요. 쉴 곳을 찾아서. 예. 전부 다 뿌려놨습니다. 어디까지 뿌려놨는지. 제가 여기가 쉴 곳이 많네요. 이런데 뭐. 그러니까. 야, 정말, 보십시오. 비 온 것처럼 비 한 방울도 안 왔습니다, 여기 지금, 오늘. 와, 정말 대단하네. 예? 정말 대단해. 해보십시오, 이거. 야, 이거 지금 다 약 뿌려놓은 겁니다. 여기가요, 뭐, 백화점 같아요. 예? 야, 아우, 엄청나네요, 약이. 여기 사람들 이렇게, 여기 보십시오. 이거 다 얼룩, 이게 지금, 야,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해. 야, 와, 예? 야, 정말 대단하다. 여기 보십시오, 이거. 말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약 뿌린 게. 불과 몇 시간 전에 뿌린 거예요. 제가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 보고. 어? 야, 여기 보십시오, 이거. 야, 진짜 대단하다, 진짜. 아, 대한민국 진짜 대단하다, 진짜. <laughs> 야, 진짜. 대한민국 정부 진짜 대단하다, 진짜. 와, 정말. 야, 진짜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어. 보십시오, 지금 여기는 안 뿌린 것 같은데요.
젖은 데가 없잖아요. 요거는 이제 고여 있는 거고, 저기도 물이 나오는 거고. 젖질 않았어요. 비가 오질 않았어요. 예. 요런 데도 뿌려놨네요. 이렇게 해보십시오. 예. 아, 대단하네. 아우, 여기도 약기운이 엄청나네요. 지금 저 물 같은 거 저거 약입니다. 이쪽으로는 거의 다 약을 뿌려놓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십시오. 여기도 도로에도 뿌려놓고요. 여기 보십시오. 쭉 뿌려놨잖아요. 여기까지. 예, 여기도. 요쪽 쭉 뿌린 자국이 역력하잖아요. 이렇게. 여기 지금 차가 한 대도 없어요. 여기 뭐 서울 뭐 주차도 안 되고 여기 카메라가 있어서, 예? 무인 단속 중이라 여기 차가 뭐 떨어뜨린 것도 아니에요. 전부 약을 뿌려놨습니다. 쉬지 못하게. 서울 뭐 동두천, 원당, 뭐 인천하고 마찬가지로 서울에도 이제 다 약 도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광화문 쪽에도 뭐 다 하기 시작했고. <laughs> 대단합니다 진짜. 예. 이것도 뭐 더 이상 뭐 찍어봤자 뭐 무의미하고 이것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죽겠네요. 여러분, 제가 지금 약 뿌린 거 지금 찍은 지 뭐 한 100m, 200m 정도 걸어왔어요. 그런데 뭐 군데군데 다 뿌렸는데 어떻게 뿌렸냐면 요런 길이 이제 막다른 길이잖아요. 막다른 길. 막다른 길에 이렇게 뿌려놨어요. 아까도 그 요런 막다른 길에서 여기 보도 여기 지나가 여기 노란데 딱 제가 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요 약 뿌린 게 역력하잖아요. 여기 지금 물이 있을 이유가 없어요. 뭐 에어컨 실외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비가 온 것도 아니고요. 예? 어디 떨어지는 데도 없고요. 예? 약 뿌린 게 역력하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뿌려놨습니다. 약을. 예. 예? 여기도 지금 이렇게 여기도 뿌려놨죠. 이렇게.
그러니까 좁은 길이잖아요. 좁은 길이니까 내가 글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밟으라 이거죠. 예? <laughs> 참 대단하네 진짜. 그런데도 뿌려놓고. 예. 뭐 너무 많이 당하는 일이니까 뭐 다 찍기는 그런데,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죠. 아, 요건 아닌 것 같네요. 예. 요건 아닌 것 같아. 군데군데 다 뿌려놨습니다. 군데군데. 예. 쉬지 못하게 군데군데. 이런 거는 뭐 껌 자국 같아요. 껌 자국. 아닌 건 아닌 거고. 이거 지금 이 보도블록에 물자국이 없잖아요. 다 말라 있잖아요. 아까 거기는 다 젖어 있잖아요. 어? 비가 안 왔어요 전혀. 저쪽으로 한번 건너가 볼게요. 저기도 약균이 어마어마합니다. 군데군데 있는데 제가 확실하게 표시가 안 나니까 여러분들 오해할까봐 내가 뭐 안 찍는데, 예? 여기도 지금 이게 약이에요. 예? 아, 이쪽으로도 많이 많이 지금 뿌려놓은 상태. 아, 이 근방에는 다 약을 엄청나게 뿌려놨네요. 예. 아우, 장난이 아닙니다. 아우. 예, 그만하고 제가 여기를 좀 빨리 떠야 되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 제가, 어우, 약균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방금 찍은 데가 저기 약 한 50m 정도밖에 안 돼요. 카메라라 좀 멀어 보이는데요. 여기도 지금 다 뿌려놨어요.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예. 예. 다 젖어 있습니다. 지금 바닥에. 예. 예, 군데군데 마르는 거고요. 어마어마하게 다 뿌려놨네요. 예. 제가 뭐 저 이게 말랐으면은 표시가 안 날 뻔했는데, 예. 아, 죽겠네. 이거 다 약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자, 예? 여기, 예, 이거 다 약입니다. 예. 그 도로에 뭐 이게 많았어요. 많았는데 제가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예, 이런 거 다 약이에요. 예. 엄청나게, 엄청나게 뿌려놨습니다.
네, 여기 보십시오. 보이시죠? 예, 약 뿌려놓은 거. 여기 보십시오. 예, 일부러 뿌려놓은 거잖아요. 지금 여기 딱 여기 왜 뿌려놨나 편의점. 예. 제 동영상에서 항상 그러잖아요. 편의점. 예? 여기 보십시오. 예. 여기 보십시오. 뭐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와, 빨리 건너가야 되겠습니다. 저쪽은 완전히 근데 여기도 뭐 도로에 뿌려 있네요. 지금 그 여러 명 쭉 있는 게 민간사찰이에요. 민간사찰인데, 예, 예. 신호등 건널 테니까는 당연히 뿌려놨고요. 이쪽으로 오는 거 방향 잡아가지고 다 작업을 해놨는데 막 작업을 한 거예요. 마친 지 얼마 안 되고. 제가 카메라에 담지 못했는데 이쪽으로 오니까는 젊은 친구들이 온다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계속 카메라를 켜둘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지금 뭐 여기 전체 바람 타고 약기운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빨리 여기를 좀 떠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그렇죠. 뭐 여기 뭐 내가 이제 여기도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여기. 여기 다 젖어 있잖아요. 젖어 있는 거예요, 약에. 지금 전부. 예? 약에 전부 젖어 있습니다. 온 도로가. 인도 여기 저기 차도에도 군데군데 다 뿌려놨고요. 여기 보십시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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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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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떨어뜨려 놨잖아요. 여기 다 젖어 있잖아요, 지금. 예. 전체 다 뿌려놨습니다. 조금씩 마르기 시작하는 거고요.
뭐 이런 데도 시기 좋으니까 다 뿌려 놓은 거예요. 예, 여기 보십시오. 마르기 시작하잖아요. 그 비온 것처럼. 여기도 아까 그 을지로하고 마찬가지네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시청이네요. 시청역. 아우, 여기 보십시오. 이거 전체가 약입니다. 전체가. 여기 지금 시청역이고 지금 전체가 약입니다. 전체가. 예. 어우, 어우. 여기 보십시오. 이거. 예. 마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저 얼굴에 지금 땀 나는 거 보십시오. 이거 약기운 때문에. 예. 보이실려나 모르겠네. 막 땀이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카메라로 이걸로는 잘 안 보이는데 약이 너무 독해가지고 너무 몸에 힘이 드니까 이런 상황입니다. 뭐 지금 뭐 더 찍어봤자 뭐 계속 뭐 마찬가지일 것 같고, 예, 여기까지 해서 아우, 이제 땀이 아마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온몸이 지금 막 약 기운 때문에 너무 힘이 드니까 땀이 뭐 온몸에 다 지금 나고 막 반응이 오기 시작합니다. 예. 아우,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